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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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브럴 스타즈로 돌아왔습니다. 발음이 약간 조심을 해야 되죠. 그럼 원어민 발음을 일단 들어보고 시작을 해볼까요? 발음에 너무 말들이 많으니까요.
Brawl,
브럴. 똑똑히 알아들으셨죠? 다시 한번 one more time.
brawl.
브럴. 브럴 스타즈와 함께 스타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는 지금 한 다섯 개 정도 있고요. 일단은 어떤 캐릭터를 해볼까요? 어, 리코쳇이라는 이런 로보트 같은 녀석도 있는데 이 녀석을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바운트리, 이거는 삼 대 삼에서 더 많이 죽이면 되는 거죠. 별을 더 많이 모이고. 자, 스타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브럴 스타즈와 함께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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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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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자, 공격, 공격. 이 녀석은 사거리가 굉장히 길어요. 자, 조심, 조심. 어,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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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지 벌써 이만큼 달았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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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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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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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자, 조심, 조심. 자, 어디 있는 거야? 어디 있는 거야? 자, 저쪽에 숨어 있다. 자, 나랑 똑같은 캐릭터인 것 같은데. 어, 나 피가 왜 이렇게 많이 달았어? 자, 조심, 조심. 자, 뒤로 피하고. 상대방이 지금 별 하나가 더 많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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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이다, 뒤쪽이다, 뒤쪽이다. 뒤쪽이다, 뒤쪽이다. 나 에너지 팔 남았다. 큰일 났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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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비켜, 비켜, 비켜. 쫓아온다, 쫓아온다. 야, 쟤 벽 뚫고 온다. 자, 난 사거리가 길다. 자, 자, 자. 죽여, 죽여. 아, 십이, 십이, 십이. 딸피, 딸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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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일단 에너지가 다시 차고요. 자, 조심, 조심. 아직 서툴러서. 자, 저, 저 어디 있을까? 어, 뭐야, 또 죽었어? 상대방이 별 세 개인데, 지금? 자, 이쪽에 있나? 자, 없고요. 어, 뒤쪽이다, 뒤쪽이다. 뒤쪽이다. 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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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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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오케이, 죽였고. 나이스. 자, 별 세 개 됐죠, 순식간에. 자, 오케이, 좋아. 나 때문에 이기고 있어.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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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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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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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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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자, 사십 남았다. 아, 죽었네. 아, 이러면은 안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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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대방 딸핀데. 아, 우리 편 뭐 하는 거야, 도대체. 자, 야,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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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살려, 살려. 아, 뭐, 저 별 하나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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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독독독독독독. 독독독. 아, 여기 피 나는 거 봐. 야, 야, 뭐해?
야, 야, 뭐해?
아니, 가만히 서 있어. 우리 편 뭐 하는 거야, 지금. 자, 가자, 가자. 아, 에너지 삼십. 이거 너무 애들이, 우리 편 너무 이상한데? 애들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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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자, 얼랄랄랄랄랄랄, 맞춰라, 맞춰라, 맞춰라. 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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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이백밖에 안 남았어. 자, 죽여, 죽여, 죽여. 아, 뭐 하는 거야. 자, 우리 편 뭐 하는 게 없어. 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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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이야, 이쪽이야. 자, 가자, 가자. 이 녀석은 로봇을 설치하는데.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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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뭐 하는 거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야, 있다, 있다, 있다. 있다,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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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죽여. 나 백십밖에 안 남았어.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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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죽여. 어, 뒤쪽, 뒤쪽, 뒤쪽. 도망가.
아, 정말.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어, 오 점, 오 점, 별, 한, 별 다섯 개 획득해야 돼. 빨리, 빨리, 빨리 달려, 달려, 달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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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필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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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살기. 막 쏴, 막 쏴, 쏴, 그냥 일단, 일단 쏴, 일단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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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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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세 개짜리 잡아. 야, 뭐해? 저 사람 가만히 서 있어요, 계속. 이 유티엠디라는 분이 계속 가만히 서 있었어요. 저는 똑똑히 봤습니다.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아, 첫 판은 패배네 벌써. 아, 캐릭터를 바꿔봐야 되겠어요. 자, 일단 제일 만만한, 자, 셸리라는 캐릭터를 이용해보죠. 이 녀석이 제일 기본적인 캐릭터인데 이 녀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기본적인 캐릭터인데 이 녀석이 제일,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자, 일단 가보자. 가만히 서 있는 팀원이 있으면 정말 열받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별 일단 별을 획득하러 오겠죠? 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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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해, 피해. 사거리 엄청 길다. 일단 별 하나 획득해주고. 자, 먹고 튀어, 먹고 튀어, 먹고 튀어, 먹고 튀어, 먹고 튀면서 공격. 튀면서 공격. 자, 피가 왜 저렇게 많어, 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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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들어가서 싸우면 어떡해. 아, 아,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이유가 뭐야. 저 가만히 또 서 있어. 아, 아, 뭐야, 가만히 서 있어. 우리 편은 다. 전판도 그러더니. 아, 아, 정말 알 수가 없네. 왜 이렇게 가만히 서 있는 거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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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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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죽여, 죽여, 죽여. 얘 죽여. 얘 죽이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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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이십밖에 안 남았어. 자, 오케이. 오케이, 잡았고. 자, 피 좀 채우고요, 일단. 자, 좋아, 좋아, 좋아. 저기, 딸피, 딸피, 딸피. 어, 딸피 아니네. 딸피인 줄 알았더니. 자, 일단은 채웠고. 자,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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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우리 편 무적이다, 지금. 무적 상태다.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쫓아가. 쫓아가고, 쫓, 아, 죽였다. 나이스. 팔십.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야, 오케이, 오케이. 필살기 잘못 썼고. 아. 자, 쟤 별 다섯 개야. 쟤 왜 이렇게 잘해? 자, 가자, 가자. 별 다섯 개짜리 일단 잡어. 별 다섯 개짜리. 자, 오케이, 좋아. 아, 피가 안 달어. 피가 안 달어, 쟤. 뭐지 이렇게 피가 많어? 오, 좀 잡아봐. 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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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잡아, 쟤 잡아야 돼. 쟤 별 여섯 개다, 지금. 칠십이 피. 자, 일단 피 좀 채우자. 자, 숨어서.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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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저 녀석을 잡아야 된다, 우리는. 자, 필살기. 쏴주고, 쏴주고, 아! 자, 일단 잡았고요. 나이스. 딸피 만들어 놓으니까 우리 편 잡았고. 어, 저 녀석 지금 너무 센데? 쟤 뭔가 이상한데? 쟤 업그레이드 많이 한 거 아니야? 어, 피가 막 백 몇밖에 안 들어.
자, 다시. 오. 자, 일단 필살기 쏴주고. 와, 필살기 맞았는데도 피가 저거밖에 안 들어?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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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았다, 좋았다리, 좋았다리, 좋았다리. 자, 이 녀석 잡아야 돼. 오케이! 자, 이 녀석 잡아야 돼. 오케이! 나이스 역전! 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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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laughs> 자, 별이 많으면은 도망다녀야지 저렇게 막 맞짱 뜨면 안 돼요. 마지막에 잡히면서 역전승했죠. 나이스. 자, 다시 한번. 오케이. 아, 셸리가 좋은 캐릭인 거는 같아요. 자, 오케이. 좋았고. 자, 다른 모드도 한번 해보도록 할까요? 이 모드도 한번 해볼까? 자, 요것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요번에는 어떤 캐릭터로 한번, 요 다이너마이트. 이 녀석은 벽 넘겨서 이렇게 폭탄 같은 거를 던지죠. 다이너마이트를 던지는 녀석. 자, 가보자. 여기는 크리스탈 많이 모으면 돼요. 자, 죽으면은 그 전판하고 틀리게 크리스탈이 떨어지면서 크리스탈을 많이 모으, 이 녀석은 약간 도망다니면서 싸워야 돼. 이렇게. 맞짱 뜨면 안 되고 벽 너머에서. 에이, 제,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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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야, 탱커야. 자, 아, 이 녀석이 지금 너무 강력해갖고 이 녀석을 많이 사용하고 있죠. 자, 나도 저 녀석이 있으면 좋겠는데. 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이백이십밖에 안 나왔다. 자, 다이너마이트 던지고, 다이너마이트 던지고. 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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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자, 탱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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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잘하고 있어, 우리 편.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자, 나는 여기 뒤쪽에서 이렇게 다이너마이트 던지면서 싸워야 되는데. 자, 피하면서 이렇게 다이너마이트 던지고, 다이너마이트 던지고, 다이너마이트 던지고. 자, 던지고, 던지고, 던지고. 필살기 나왔고요, 상대편. 어, 곰탱이 불렀고. 오케이. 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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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필살기 죽어라! 오케이. 아, 안 죽었어. 구십팔. 아. 자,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좋아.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자, 가자, 가자, 가자. 난 크리스탈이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그냥 막 싸워도 되겠네요. 자, 오케이. 아, 다이너마이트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어, 팔십, 팔십, 팔십. 아, 곰탱이한테 맞아 죽었어. 아, 다이너마이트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자, 가자, 가자, 가자. 우리가 상대방 지금 여덟 개, 우리 편 두 개 보석. 자, 아직 괜찮아요, 아직 괜찮아요. 자. 에, 우리 편 다 어디 갔냐? 우리 편 다 어디 갔어? 자, 필살기 던지고. 자, 상대방 죽었나요? 자, 십 초. 아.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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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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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어, 열세 개. 우리, 우리 편 왜 보석이 하나도 없어? <laughs> 자, 자, 잠깐만. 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이거 다이나마이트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자, 던지고, 던지고, 던지고. 맞지라, 너!
자, 던지고, 던지고. 나이스. 자, 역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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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전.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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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내가, 내가, 내가 대신 맞아야 돼. 내가 대신 맞아야 돼. 대신 맞아야 돼. 대신 맞아야 돼. 대신 맞아야 돼. 오케이. 죽었고. 나이스. 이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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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겼다. 나이스. 자, 랄랄랄라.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laughs> 자, 이 게임의 묘미는 끝까지 역전이 가능하다는 거. 아무리 못하더라도 마지막에 이렇게 보석 많이 갖고 있는 녀석을 잡으면 이길 수 있어요. 오케이. 자, 상대방 밑에서 울고 있죠. 엉엉엉. 나이스. 저 등치만 저만한 게 나는 술주정하고 있고 이렇게. <laughs> 자, 또 이겼고요. 나이스. 오케이, level up. 다이너마이트도 그렇게 좀 좋은 것 같진 않은데요. 오케이. 동전도 많이 모았고. 오, 백오십 원, 백육십 원. 자, 이러면은 한번 뽑기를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백칠십사 원인데 한번 더 뽑기를 한번 해보면서 새로운 캐릭터가 나오길 바라면서, 아, 얘는 있는 앤데. 자, 코인 하나 줬고요. 자, 그러면 마, 밑에 있는 게임을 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데스밸리 한번 가보도록 하고, 여기서는 어, 셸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저것들을 부셔갖고 좀 업그레이드를 해주면서 상대방들을 죽이는 건데, 제일 오래 마지막에 살아남는 사람이 이기는 거죠. 자, 일단은 어, 너 맞았네. 자, 일단 먹어줘야 되는데, 어, 못 먹었다, 못 먹었다. 어, 안돼, 안돼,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아, 먹어야 되는데 아깝다. 아. 자, 일단 구석에서 숨어서, 자, 일단은 업그레이드를 좀 하기 위해서 이걸 부셔갖고, 어, 뒤에서 동 나온다. 아, 부셔야 되는데, 부시고 먹어야 되는데. 자, 부셨어, 부셨어. 먹고, 나이스, 튀고. 오케이. 자, 일단 앨리스 하나 먹어서 업그레이드가 좀 됐고, 어, 뭐야, 숨어 있었어. 아, 아, 숨어 있었어. 아, 네네네네, 튀자, 튀자, 튀자. 에너지 좀 채워야 되겠다. 어, 도망, 도망, 도망. 어, 사거리 엄청 기네. 저 쫓아오지 마. 에너지 벌써 천이야. 자, 나 좀 살려줘. 쟤 엘리스 두 개 먹었죠, 지금? 자, 나도 이거 하나 챙겨야 되는데. 자, 먹고, 먹자. 먹어. 나이스. 에너지 천이 됐죠, 지금. 오케이. 자, 숨어 있다가. 아, 필살기 좀 채워야 되는데. 어디 있는 거야? 다 어디 갔어? 저기 밑에 있다. 어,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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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네, 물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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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려. 근접이다, 근접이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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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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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죽이지 마! 다구리. 아, 안타깝네. 자, 이 모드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서바이벌 게임인데, 아, 서바이벌은 역시 눈치 게임이라서 이번에 스매시 그랩 한번 또 가보도록 할게요. 여러가지 모드를 치면서 닌타, 니타라는 녀석. 이 녀석은 약간 돌멩이로 공격을 하는데 나중에 필살기가 어, 곰을 소환을 하죠. 자, 가보자. 이 녀석 사거리가 짧아갖고 이렇게 사거리가 짧아갖고 이렇게 막 좋은 것 같진 않은데, 아, 참 일단은 시작을 해보도록 하고. 자, 제가 그렇게 선호하는 캐릭터는 아니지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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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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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막 덤벼, 덤벼, 덤벼. 초반에는 그냥 막 싸움해도 돼요. 막 싸움해도, 막 초반에는 그냥 막 싸우면서 죽여도 돼요. 자, 마지막에 보석을 많이 먹고 있는 녀석을 잡으면서 이기면 되니까 역전을 하면 돼요. 그냥 막 처음에는 즐기면서 싸우면 돼요. 자, 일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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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게 뭐, 뭐 많이 죽는다 그래서 막 손해보는 건 아니니까. 자, 일단은 쏴주고, 자, 쏴주고. 상대방들이 지금 계속해서 지금 보석 모으고 있죠. 저렇게 보석 많이 모으면은 저희가 가서 다시 죽이면 돼요. 자, 가자, 가자, 가자. 자, 일단은 저쪽에 보석 하나가 있고. 자, 일단 오, 미사일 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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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죽이자, 얘 죽이자, 위에 죽이자. 어디 갔어? 우리 편 다 어디 갔어? 다 어디 갔어? 우리 편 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일단 피 채우고. 자, 일단 돌아서 공격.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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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곰탱이 소환하고. 그렇지, 그렇지. 죽여주고. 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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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석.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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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 많이 죽이긴 했는데 보석을 좀 챙겨야 되는데. 자, 상대방 여섯 개. 빨리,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지금 나 곰탱이 소환할 수 있어요. 자, 네. 지금, 어, 보석 저쪽에 있다. 하나 나왔다. 자, 이렇게 되면 보석 다섯 개, 다섯 개. 자, 우리가 보석 상대방하고 지금 저, 저 녀석 보석 다섯 개짜리죠? 자, 그렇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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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빨리빨리 따라서 죽여야지. 니네 왜 안 오니? 나 지금 다구리 맞고 있는데. 자, 가자, 가자, 가자. 어, 이기고 있어야지. 어, 일곱 개, 여섯 개. 나는 보석이 한 개니까 그냥 막 가서 싸워도 돼요. 자, 어, 도다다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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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곰탱이. 나이스. 잘한다. 나이스. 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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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지금 곰탱이 잘하고 있어. 오케이. 나이스. 우 열두 개. 오케이. 자, 곰탱이가 아주 캐리했죠. 자, 얘들아, 뒤로 빼, 뒤로 빼. 뒤로 빼. 내가 대신 죽어줄게. 나는 에너지가, 나는 별이 별로 없으니까. 자, 보석이 별로 없으니까. 자, 좋았어. 오케이. 하나 죽였고. 자, 랄랄랄랄라. 곰탱이 소환하면서. 오케이. 내가 대신 죽어주면서 승리. 자, 제가 못하는 게 아니고 대신 죽어준 거예요. <laughs> 오케이. 아, 니타 이렇게 소환하면서 굉장히 잘 싸워주죠. 곰탱이가 데미지도 세고, 하지만 제가 컨트롤할 수 없다는 거. 자, 이번에 또 새로운 캐릭, 마지막으로 또 어떤 캐릭을 볼까요? 마지막으로 할 수 있는 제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제시 가자. 이 녀석은 사거리가 길고 굉장히 공격이 지금 소환을 하게 되면은 어, 로봇 같은 거를 소환을 해갖고서는 공격을 할 수 있어요. 약간 토르비욘이라고 볼 수가 있죠. 짜자자자자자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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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좋아 좋아 좋아. 랄랄라 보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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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어, 얘들아 무리하지 말고. 자, 일단 가자. 일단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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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사거리가 굉장히 길죠. 자, 오케이. 오버워치의 토르비욘 같은 녀석이죠. 이 녀석이. 어, 앞에 가서 뭐 하는 거지? 에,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오오, 안돼 안돼 안돼. 자, 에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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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우면서. 자, 일단은 삼 대 일. 자, 보석 네 개. 아, 나도 보석 너무 많이 먹었는데 이거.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소환해주고. 자, 로봇 이렇게 소환이 되면서 얘가 자동 공격을 해줘요. 자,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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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난 보석 그만 먹어도 되겠다. 자, 보석을 한 명이 너무 많이 갖고 있으면 안 좋아요. 아, 나 다섯 개나 됐어 벌써? 자, 일단 이럴 때는 몸 사리면서. 어, 뭐야 뭐야 뭐야. 보석 너무 많아 나. 자, 이러다가 한 번에 역전당할 수 있어요.
자, 보석 그만 먹어야 돼. 자, 자, 우리 편 다 어디 갔지? 자, 죽었나 보네. 자, 일로, 일로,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 보석 여섯 개야, 지금. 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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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자, 여기, 여기다 숨겨놓고 공격을 할 수 있게. 좋았다. 나이스. 자, 나는 공격을 너무 빨리 가면 안 돼요. 이렇게. 지금 한 번 내가 죽으면 여섯 개를 뺏겼기 때문에 지금 가면 안 돼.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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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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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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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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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 시간 없어, 시간 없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 역시 이거 잘 숨겨놔갖고 애들이 공격을 못하고 일로 오다가 다 죽죠, 지금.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카운트다운. 자, 십오 초. 자, 여기다 또 소환해주고요. 소환해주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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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초, 사 초. 나 아홉 개 갖고 있다, 지금. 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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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이스! 어, 십팔 대 영. 우리 편 진짜 잘했네. 내가 아홉 개 먹었으니까. 오케이. 야, 이러면서 승리가 됐고요. 자, 이렇게 해서 브랄 스타즈를, 불알이 아니죠. 브럴 스타즈를 즐겨봤는데, 어, 이게 보기보다는 굉장히 스릴이 있어요. 계속 막 터치를 해줘야 되고, 공격을 막 해줘야 되고, 상대방의 공격도 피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스킬을 쓰는 맛이 굉장히 뛰어나요. 브랄 스타즈, 어, 나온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아직 국내 출시는 완벽하게 된 건 아니에요. 하지만 캐나다 계정을 이용해서 받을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재밌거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